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원래 WCL에서 변동이 크게 한번 되면은 찍으려고 했는데 그게 오늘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WCL에서 보이는 특성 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로 단일을 볼 건데 일단 이 능률적인 속사 연마와 집중력. 이 능률적인 속사 연마는 원래 정밀사격 댐증 관련 버그가 터지면서 거기에 대한 해결책으로 떠올랐는데 이게 hotfix 되고 나서도 오히려 채용률이 올라갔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레이드 봇인데 이게 제 캐릭터예요. 지금은 집중력이 더 높죠? 0.4% 정도 더 높아요. 하지만 이번엔 다른 싱크를 보여드릴게요. 이 헤비 무브먼트라고 무빙 관련 싱크가 있는데 이 싱크를 보면은 능률적인 속사 연마가 0.9%나 더 좋아요. 이건 꽤 크죠, 차이가? 즉 이런 식으로 능률적인 속사 연마는 무빙이 심한 네임드에서 엄청 큰 강점을 보여요. 그럼 이제 이 특성을 어떻게 굴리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이전 딜사이클 가이드에서 조준 사격을 쓰면서 이걸 선입력하면은 한 번에 터진다, 이런 딜사이클을 보여드렸죠. 근데 이 특성을 채용하면은 능률적인 속사가 됐을 때 이게 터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정밀사격 소모해가지고 만들고 조준사격 이렇게 늦게 나가죠. 그 이유는 조준사격 캐스팅이 굴클보다 더 빨라가지고 선입력 시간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준사격이 없을 때 이때 폭발사격을 눌러서 해탄장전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소모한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폭발사격을 많이 굴려야 되는 이유, 이 능률적인 속사 연마를 채용하면은 조준사격의 개수가 많이 부족해요. 그렇다 보니까 정조준 도중에도 조준사격이 부족하면은 폭발사격을 쏴서 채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허수아비를 쳐볼게요. 그리고 그래서 정조준 써볼게요. 일단은 처음엔 이렇게 시작을 해요. 왜냐하면은 캐스팅 기니까. 그 다음에 정조준. 캐스팅 굉장히 빠르죠. 그 다음에 소모하고 없으니까 폭발사격.
네, 이런 식으로 조준 사격이 없을 때 눌러주는 게 핵심이다. 아무튼 폭발 사격 처리하는 방법을 얘기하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실탄 장전과 겹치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조준 사격이 부족할 때 최대한 쿨마다 소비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 폭발 사격 쓴 다음에는 바로 조준 사격 날려주는 게 가장 좋다. 이유는 폭발 사격 40% 댐증을 위함이에요. 아무튼 여기까지 이렇게 끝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제가 이전에 어두운 순찰자 광을 얘기할 때 하나만으로도 모든 게 통용이 되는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근데 지금은 추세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여기 나진드리를 보면은 이번 풀쿨기에 파수꾼을 넘을 수 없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는데 여기 중간에 어두운 순찰자가 껴있죠. 이 친구들의 특성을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살펴보면은 교묘한 사격을 쓰지 않고 연타 공격과 연발 공격을 사용해가지고 버스트광을 한 번씩 필요할 때 넣는 느낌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반면에 아라제를 한번 볼게요. 여기는 나진들에 줬던 경탄약과 연타 공격을 빼고 그리고 실탄 장전까지 빼가지고 여기 폭발 사격 라인에 투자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진들이보다는 버스트 광이 굉장히 밀릴 수 있는데 꾸준히 광을 칠 수 있는 능력을 얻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영혼사냥꾼. 여기는 만장일치죠. 여기는 나진들이와 똑같습니다. 일단 two target인데 왜 굳이 폭발 사격 라인을 찍지 않았냐? 이거를 인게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특성을 찍고 전형적인 raid two target 특성이죠. 그래서 이걸 찍고 조준사격, 폭발사격 날리면은 실탄 장전을 안 줘요. 이걸 다시 보여드릴게요. 안 주죠?
이래서 안 찍는 이유가 있고, 두 번째로 영웅사냥꾼 영웅이라도 해보면은 이 꾸준 two target이다 보니까 경탄약과 굉장히 잘 맞고 네임드 테이블 상으로도 이 연타 공격과 연발 공격 이게 굉장히 잘 맞아요. 그래서 나진드리 트리를 사용했다고 볼 수 있는데, 사실 근본은 여기서 먼저 발견이 되고 그 다음에 나진드리로 옮겨간 이 케이스라고 볼 수 있어요. 뭐 하여튼 다음으로 살라다르 신화를 한번 볼게요. 이 살라다르를 얘기하자면은 중간에 네임드가 두 개로 나눠지고 그리고 사이페에는 광을 쳐야 되는 네임드인데 전체적으로 보면 단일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찍었는지 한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연발 공격과 연타 공격 이걸 최대한 지향하고 실탄 정전도 빼고 여기 폭발 사격 라인을 찍어요. 대신에 two target은 포기할 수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찍었다 라고 볼 수 있고, 아까 언급한 여기까지 포함해서 이 세 개의 트리 중에서 가장 단일이 좋은 트리가 뭐냐 이렇게 물으면은 이 트리가 압도적으로 가장 좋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try 때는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나중에 시즌이 지날수록 광에 더 신경 쓰면은 로그가 오르겠죠? 그때 되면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지금 당장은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 1등 친구와 10등 친구가 사용한 능률적인 속사 연마. 왜냐면 이 네임드 자체가 오프닝 종조전부터 큰 무빙 강제돼요. 그래서 로고를 보면은 이 친구를 볼게요. 네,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폭발 사격을 바로 써요. 이 이유가 뭐냐면은 이 네임드는 오프닝 15초부터 달려야 돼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폭발 사격을 써가지고 무빙을 해야 된다. 그 뜻은 뭐냐면은 아까 언급한 이 능률적인 속사 연마가 굉장히 좋을 거다, 이렇게 예상합니다. 이거는 저도 살라다르 try하면서 몇 번 써봤거든요. 근데 그때 어떻게 느꼈냐면은 오프닝은 굉장히 편했어요. 편한데 이게 사용 방법 모르다 보니까 조준사격 개수가 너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 집중력을 바꿨는데 아마 지금 다시 간다면은 이걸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제 반대로 영웅을 한번 짚고 갈게요. 영웅을 바꾸고 쭉 살펴보면은 여기 집중력이죠. 전부 다. 한 명 빼고 전부 다 집중력이에요. 그만큼 영웅 단계에서는 신화처럼 무빙이 강제되지 않다 보니까 이 집중력의 채용이 엄청나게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나진들이 여기는 완전히 어두운 순찰자가 다 먹었죠. 이건 아마 다른 공대원들의 강딜이 강해질수록 어두운 순찰자 채용이 더 높아질 걸로 봐요. 왜냐면 파수꾼은 애초에 단일이 약하죠. 그래서 여기서 일단 마이너스고, 그리고 광파이가 점점 줄어들게 되니까 단일을 더 쳐야 돼요. 단일이 더 좋은 어두운 순찰자가 더 유리할 거예요. 다음 아라즈. 아라즈 역시 이 나진드리 트리를 사용하죠. 여기는 신화와 다르게 쫄이 빨리 죽고 쫄이 덜 나와요. 그렇다 보니까 광파이를 빨리 먹는 게 핵심이라 보니까 나진드리 트리를 사용했고, 이 환상통 이 비율도 굉장히 높죠. 다음으로 영혼사냥꾼, 여기는 늘 먹던 그런 트리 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살라다르 영웅, 여기는 굉장히 특이해요. 모든 특성이 다 여기 모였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 친구 보면은 나진들이 트리죠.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친구는 1포인트를 빼가지고 이 히드라상을 줬는데 그 1포인트가 실탄장전이에요. 이런 모습도 볼 수 있고, 이 친구는 아예 단일이에요. 이런 식으로 모두가 모여있는 게 이 살라다르 영웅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답은 없다. 저는 개인적으로 히드라상을 하나 정도는 써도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1등 친구가 뭘 사용하는지 볼게요. 1등 완전히 단일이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 구간에서는 1189 이 친구가 좀 밑에 있죠. 밑에 있는데 반해서 이 블러드 때 한 번에 빡 치고 올라와요. 그리고 블러드가 끝나고 단일 phase에서 쭉 유지하죠. 이런 식으로 마지막 phase에 강점을 둬가지고 100점을 찍은 게 1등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자면은 정답은 없다. 이 살라다르 영웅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디멘시우스 영웅. 여기는 히드라상이 1페부터 터지지가 않아요. 근데 2페에도 어찌 보면은 엉뚱한 타겟에다가 조준사격을 계속 날릴 수 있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까 어지간하면 단일이 가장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무나 찍어봐. 단일이죠. 이거는 신화도 딱히 크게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격냥이 1, 2페 구간에서 힘을 그렇게 못 쓰는데 이건 구조적으로 어쩔 수 없어 보여요. 그렇다 보니까 이 진행도 보면은 리퀴드 영양꾼, 에코 영양꾼, 메소드 영양꾼, 허거 영양꾼, 여기서 1냥꾼, 여기서 1냥꾼, 여기도 영양꾼, 이런 식으로 냥꾼의 채용 통계가 굉장히 적어진 게 이 막내 구조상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 네, 아무튼 여기까지고요. 아, 하나 얘기 안 했는데 이 나진들이 딜사이클 돌리는 방법은 연발 공격 뚫나올 때 쓰면 됩니다. 그리고 정조준, 나진들이는 2분에서 털면 되고 나머지가 쿨마다 털면 돼요. 그리고 연타 공격, 이것도 중요하죠. 이것도 정조준에 한번 들어가고 연마 공격에 한번 들어가는데 둘이 겹치지 않게 따로따로 쓰는 게 핵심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영상은 이렇게 끝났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레이드 가기 전에 WC를 보면서 어떤 트리로 가야 될지 한번 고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